네, 오늘 2023년 8월 오늘 18일입니다. 금요기도회 마태복음 19장 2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으로 우리 먼저됨 또 나중됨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 청년은 관리였고 관원이었고 공무원이었고요. 또 부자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서 그러한 관원이 되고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청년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십계명의 대인 계명을 말씀을 하셨고요. 또 레위기서의 말씀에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청년이 당당하게 다 지키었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에 청년은 소유가 많았던지라 또 탐욕이 있었던지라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우리 예수님 구원을 받으려면 재산을 팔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청년에게요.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 말씀드렸지요. 전 재산을 팔아서 우리의 구원을 얻는다면, 나에게 있는 전부를 팔아 내가 신실한 믿음을 갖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면 과연 팔 수 있을까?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의 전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전부를 팔아서 그 신실한 믿음을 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내 모습이 조명되어 나의 비참함을 본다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가 살 수 없는 것을 내가 처절하게 깨닫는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아름다움이 보이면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좋은 것도 다 팔아 그 하나님을, 천국을, 구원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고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힘들다 덧붙이셨죠. 곧 부자는 자신의 힘으로, 자기가 가진 부로, 자기가 이룬 그 모든 것으로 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기에 단순히 물질이 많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마음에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부자이기에 그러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힘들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기가 가진 것으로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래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제가 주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본문 이후 그렇게 해서 부자 청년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그 후에 베드로가 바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에 답변하는 장면이 오늘 장면입니다. 베드로가 27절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답변을 하셨고 이에 대하여 30절에는 경고의 말씀을 하시고 오늘 19장의 말씀 마무리가 됩니다. 먼저 27절 베드로가 예수님께 하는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볼까요? 27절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베드로는 두 가지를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전 재산을 처분하지 못한 근심하며 돌아간 청년을 좀 깎아내리고 또 자신을 좀 높이려는 것이지요. 또한 곧 부자 청년은 부자 청년과 자신은 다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 어필하고 싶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하려는 것은 자신을 포함하여 그 제자들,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 이 부자에게는 여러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제자들에게는 긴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나를 따르라는 명령에 모든 것을 버렸죠. 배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직업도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부자 청년의 근심에 비교해서 매우 자랑스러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실제로 그러할 만하지요. 사실 베드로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사실 그렇게 조금 높임을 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하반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하고 덧붙입니다. 이는 자신들의 순종과 헌신에 대하여서 특별한 보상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심하며 돌아간 그 부자, 바로 베드로가 우리는 다 버렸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더 있을까요? 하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특별한 보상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그래서 27절을 좀 풀어보면요, 베드로는 자신들은, 베드로를 포함하여 제자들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랐기 때문에 구원과 영생을 받는 것, 그것에 더하여서 다른 무언가 더 받을 수 있겠지요 하는 것을 지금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질문인 거예요. 그에 대하여서 예수님의 답변도 매우 진지합니다. 진지합니다. 혼내시지도 않고 진실로 라는 단어를 넣으셔서 매우 진지하게 강조하셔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먼저 제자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새롭게 될 때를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그때에 예수님은 온 세상 위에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온 세상이 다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십니다. 그때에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시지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12 보좌에 앉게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28절 하반절이 약간 좀 논란이 있는 구문이에요. 그들이 이스라엘 12지파를 어떻게 한다고요? 심판한다라는 말씀도 덧붙이셨어요. 이 부분에 대하여서 이제 학자들이 좀 논란이 많은데요. 이 심판이라는 단어가 통치라는 단어로도 사용이 된답니다. 그래서 좀 풀으면 예수님은 심판하시고 그 옆에 12지파는 통치한다. 예수님과 함께 다스린다 하면 조금 자연스럽지만 이제 단점은 무엇이냐? 신약 성경에서 이 단어를 통치라는 단어로 쓴 용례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단어가 심판과 통치를 말씀을 하지만 신약 성경에서는 통치라는 단어로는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통치라고 해석하기엔 조금 어렵고요. 이에 이제 심판이라는 단어로 이제 해석이 되어지는데, 예수님이 심판하실 때에 12 제자 가운데 12 제자들은 이스라엘을, 유대인들을 심판한다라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왔을 때에 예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요. 온 세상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이방인 뭐 할 것 없이 온 세상을 우리 예수님은 심판하시고요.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리라. 이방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곧 예수님을 거절하고 제자들을 핍박했던 그들을 심판한다라는 거예요. 이러면 좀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제자들은요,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온갖 핍박을 다 받거든요. 근데 제일 먼저 누구의 핍박을 받느냐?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아요. 이스라엘의 핍박을 받아요. 그들은 지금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지 않거든요. 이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단순히 랍비였고 선지자였고 이사야였고 예레미야였고 세례 요한 정도였지요. 엘리야 정도였지요. 결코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돌아가신 후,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증거할 때 그 제자들을 핍박하고 제자들을 욕하고 똑같이 손가락질했던 그들을 지금 이 12 제자들이 심판하리라. 그러면 조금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 우리 원수의 상 앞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잔치상을, 천국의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거든요. 그러하게 그러면 조금 말이 됩니다. 무튼 이제 중요한 것은 28절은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그 제자들, 12 제자들을 예수님이 직접 축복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그 헌신과 너희가 예수님을 위해서 드렸던 모든 것들, 그것들을 예수님이 기억하시고 보상하신다라는 거죠. 함께 그 심판주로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때 12 제자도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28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축복하셔요. 그리고 우리 29절에 우리에게까지 적용되는 축복을 하십니다. 우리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기에서 내 이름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지요. 이 12 제자들을 비롯하여서 이제 이후에 있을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아버지나 어머니, 형제, 자매, 집과 전토를 다 버리고 미워하고 한다면 곧 이것은 본인이 가진 재물이죠. 부자 청년에도 또 가족이죠. 가족 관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가족 너무나도 소중하지요. 배우자 소중하고 우리 자녀들 소중하고 우리 부모님 너무나도 소중하지요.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보다도 우리 주님이 더 귀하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물질 너무나도 중요하지요. 물질이 있어야 아픔이 치료를 받고, 물질이 있어야 배고프면 우리가 음식을 사 먹고요. 추우면 옷을 사 입지요. 물질이 그렇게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우리 예수님을 더 잘 섬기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제자들을 축복하시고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 제자들 이후에 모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중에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 모든 재물이나 가족을 등지고 주님을 따른다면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이 부분에서 여러 배라고 했는데 이 땅에서 100배라는 표현을 썼어요. 마가복음에서는 똑같은 이제 이 말씀 속에서. 그러니까 주님을 위해서 재물을, 또 주님을 위해서 가족들을 등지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100배의 복을 받고 그 후에는 주님께 영생을 받는다라는 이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요, 이 땅에서 100배의 보상을 받는데요. 너무나도 좋죠. 너무나도 좋죠. 가족과 형제와 자매와 집을 버리면 우리가 이 땅에서 가족이 100명이 되고 땅이 100개가 되고 집이 100개가 된다는 것. 그것이 아니지요. 그렇죠? 곧 이 땅에서 집과 가족과 예수님을 더 사랑할 때는 이 세상, 이 땅에서의 가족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이 땅에서의 땅과 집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면 주님이 이 땅에서 그보다 더 100배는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양용희 교수님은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하는 기간 중 누리는 섬김의 특권이다. 섬김의 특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가족을 등지고 예수님을 섬기고요, 거처를 등지며 예수님을 섬길 때에 우리 주님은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거처를 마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가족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곧 하나님 허락하신 예수 믿는 공동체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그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가족과 가정과 집과 땅으로부터 누리는 그 기쁨보다도 100배는 더한 은혜와 축복을 이 믿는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 아래, 예수님 안에 있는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는 공동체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죠. 그 안에서 우리는 서로 섬기고 서로 섬김을 받고 섬겨주는 것이죠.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 안에 그 은혜 아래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100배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단순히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가운데 하나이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주님을 따를 때에 이곳에서, 이 땅에서 믿는 공동체 안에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받는 복은 이 땅에서 그렇게 100배나 받고 영생을 상속받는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육신의 가족보다 예수님을 사랑할 때 영적 가족이 우리를 더 사랑해 줍니다. 우리가 육신의 집과 전토를 예수님을 위해 포기할 때 우리는 더 아름답고 은혜로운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믿음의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곳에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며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를 섬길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큰 섬김의 특권도 100배나 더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까지도 너무 감사한데, 이 땅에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영생과 구원과 천국의 은혜를 더하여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되십니까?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우리가 서로 섬기고 섬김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큰 은혜라는 거예요. 성도의 교제를 하고요, 서로 사랑의 끈으로 하나가 되고요, 서로 기도해 주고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 땅에서 누리는 100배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은혜로운데 이제 마지막 30절 흥미로운 한 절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게 많이 좀 의역이 돼 있는데요. 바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가 된 자가 마지막이 되고 마지막이 된 자가 첫 번째가 될 자가 많다. 조금 더 풀면 1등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1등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29절까지 참 은혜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말씀을 왜 언급을 하셨을까? 이 한 절만 본다면 첫째에게는 경고가 되는 거죠. 너 첫째 조심해라. 꼴찌 될 수 있다. 경고의 메시지가 되죠. 또 꼴찌에게는 언제든 첫째가 될 수 있다라는 희망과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시작이 무엇이냐? 그러나예요. 그러나. 곧 지금 여태까지 했던 예수님의 답변에 반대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곧 제자들을 향해서 아까 이 말씀만 떼어본다면 첫째에게는 경고고 말째에게는 위로가 된다 그랬죠. 그러나 이 전체 문맥을 본다면 이 30절의 말씀은 격려보다는 경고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시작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 부자 청년과 대조하여 자신이 더 많은 것을 포기했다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더 많은 헌신을 했다. 더 일찍이 헌신을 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곧 이 땅에서 나는 지금 헌신으로 말하면 첫째다. 1등이다. 주님께 순종으로 말하면 내가 나를 따라올 사람이 없다. 저 부자 청년도 나보다는 못한다. 라는 자만심에 가득 차 있는 질문을 27절에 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의 기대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걸 예수님이 지금 다 깨주는 거예요. 곧 그들의 그런 첫째라는 자만심은 언제든 꼴찌가 될 수 있다. 마지막이 될 수 있다. 끝이 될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며 순종한 모든 것에 대한 보상, 물론 그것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당연한 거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 좀 그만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모든 보상과 상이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그 기간과 농도와 분량에 따라 차이가 난다면, 그것에 차등이 이루어진다면 어떻겠느냐라는 거예요. 이 앞에서 사기치기 너무 좋습니다. 이 앞에서 아직 정성이 부족하다. 조금 더 하라고. 아직 좀 저 사람보다 더 못했다고. 저 사람은 20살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40 돼서 시작했지 않냐고. 더 해야 되지 않겠냐. 충분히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어떤 기간과 농도와, 이 농도는 사실 우리가 판명할 수 없어요.
기도의 정성이 부족하다. 우리 그렇게 어떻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죽을 똥 살 똥 기도했는데 어떤 농도와 어떤 분량으로 그것에 따라 우리가 받는 것이 차등이 있다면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적이지 않. 이 문장을 가지고 성경적이지 않게 풀어왔던 것을 우리가 들어왔던 것뿐이지요. 들어왔던 것뿐이지 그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고요. 더 나아가서 위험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매우 위험합니다. 곧 그 보상이 인간적인 업적에 따라 획득하는 것이다. 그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19장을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경고하시는 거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베드로가 보고 있다가 아하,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따라 처음 공생애 시작하는 그 처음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여태까지 왔으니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겠지. 내 직업도 포기하고 내 지금 부모도 내 집도 뒤로 하고 지금 3년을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니 더 받을 수 있겠지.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 가족과 집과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는 너희들아, 지금 첫째라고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언제든 꼴찌가 될 수, 자만하면 꼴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 꼴찌가 첫째가 될 수 있으니 그 모든 것을 주장하는 것은 우리의 정성과 기강과 우리의 어떤 마음과 분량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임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겸손히 누구와 같이요? 어린 아이와 같이. 어린 아이와 같이. 내 힘으로는 될 수 없고 내 순종으로 될 수 없고 내가 드린 것으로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30절에 마무리를 하시고 16절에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세요. 20장 16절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그러니까 20장 1절부터 15절까지도 그에 대한 예를 한 번 더 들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주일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리 주님 얼마나 감사한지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만약 우리에게 너의 정성을 말하고 너의 기간을 말하고 우리가 순종하는 농도와 순종하는 순도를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판정하신다면 그것을 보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등수를 매겨주신다면 그것만큼 우리가 자신 없는 게 없을 거예요. 불행한 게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첫째 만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주의 영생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이 땅에서 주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며 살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며 첫째됨과 먼저됨과 나중됨에 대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의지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